맛있어 보이나요? 정말 맛있어요. 와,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딸리언 에스피입니다 이거 먹어보면 진짜 맛있어요. 김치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순두부 350g짜리 한 봉지하고요. 김치, 돼지고기, 야채 조금 들어가요. 여기 김치 100g이에요. 근데 이거를 듬성듬성 이렇게 드시기 좋게 이제 썰 건데요. 김치 찌개할 게 아니니까 김치 소를 이렇게 좀 털어내세요. 그래야 맛이 좀 깔끔하고 맛있어요. 한세 이파리 정도 되네. 몇인분이 엄마? 이거 한 3인분 정도? 엄마가 이거 처음에 듬성듬성 썰라고 하시, 말씀드렸는데, 듬성듬성이 아니라 음. <laughs> 잔잔하게 쓰셔야 되겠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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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고기 저는 80g을 준비했습니다. 이거를 잘게 잘게, 들기시 좋게 이제 썰어주시면 되는데, 저는 앞다리살이 있어서 조금 사용했어요. 부위는 상관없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. 집에 뭐 돼지고기 짜투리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양파 다진 건 70g 정도 되는 양이고요. 그리고 대파, 이것도 단단하게 썰었습니다. 이것도 30g. 간마늘 1 2 1 테이프 스푼 준비했습니다. 그릇은 뚝배기나 아니면 두꺼운 냄비를 준비해 주세요. 왜 그러냐면 이따 고추기름을 조금 낼 텐데 고추기름이 좀 탈수가 있어서 그래요. 불은 중약불로 해 주세요. 엄마 그거 안 돼? 아이 정도 하면 약간 달궈졌다 이런 느낌이 오지 그렇게 미련스럽게 안하지이 <laughs> 정도로 <웃음> <웃음> 여기다 이제 식용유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참기름 참기름 한 스푼 도 넣어주세요. 여기 다진 양파예요. 다진 양파 넣고 다진 대파도 넣고 간 마늘 간 마늘 반 스푼도 넣어서 이제 살살 이렇게 볶아주세요. 이렇게 이제 볶다 보면은 파향하고 마늘향 양파향이 살살 올라 올라와요. 요때 불을 좀더 약하게 줄이세요. 그러고 나서 고춧가루 한 스푼 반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또 살살 이렇게 볶아주세요. 볶다 보면은 이제 고춧가루에 기름이 쫙 스미면서 고추기름이 나와요. 요때 이제 주의하실 점이 고추기름 절대 타면 안 돼요. 그러면 안만 뭐 맛있게도 해 맛있게 할 수가 없어요. 그 탄내 때문에 고추기름이 나온 게 느껴지나요, 따님? 조금 촉촉해진 것, 촉촉해지고 것 같아요. 촉촉해지고, 잘, 고춧가루가 잘 볶아졌죠. 이때, 돼지고기도 넣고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. 김치도 같이 넣어주세요. 살살 볶아주시면 되고요. 김치가 아무래도 좀 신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설탕 한 꼬집을 넣어주세요. 소금 2분의 1 작은 테이블 스푼더 넣어주세요. 그러면 그 고기에 또 간도 배서 맛있어요. 이제 고기도 다 익었고요. 김치도 나른하게 잘 볶아졌어요. 맛있게 보이나요? 간질반질하게 맛있어 보이죠? 그러면 이때 이제 물을 넣을 거예요. 육수 안 넣어요? 육수 안 넣고 그냥 물로 넣을게요. 이때 이제 불을 좀 세게 놓으셔야 되겠죠? 한 700ml 정도 넣었어요, 저는. 그리고 국물 맛을 조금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 다시팩 같이 넣고 한 7, 8분 동안 이렇게 은근하게 이제 끓여주세요. 지금 7, 8분이 지나서 제가 다시팩을 빼줄게요. 이렇게 하면 끓이는 시간을 제가 반으로 줄여서 이렇게 한 건데, 이게 싫으시면 미끄물 따로 빼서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제 여기 간을 할 텐데, 참치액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. 참치액이 없으시면 뭐 국간장 넣으셔도 되고, 멸치액자 넣으셔도 되고, 또 면도 같은 거요? 그런 거 넣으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이 교회 따라 간간하게 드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소금으로 더 추가하시면 돼요. 한번 저는 말을 한번 좀 볼게요. 맛있습니다. 저는. 저는 간이 맞고요. 이제 오늘의 주인공, 순두부를 넣을 텐데요. 순두부는 요, 자른선 있죠? 요거를 칼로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. 숟가락으로 큼직하게 떠 넣을게요. 맛있어 보이나요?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파 썰은 거 조금 이렇게 올려놓으시고, 한절기에 뜨끈한 찌개 드시고, 감기 걸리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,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